아니 이번에 핸드폰 통신사 난리 났더라.
지금 또 폰으로 난리 났던데 뭔가
근데 뭔 얘긴지 하나도 모르겠어. 여러분 근데 SKT 많이 쓰지 않나? 휴대폰을? 괜찮은 건가? 여러분들은? 유심이 유출됐다. 정보 다 털린 거라고? 어! 2300만 명? 에? 아니 근데 헐, 인구의 절반이 털리네? 어떡해요? 근데 지금 와서 바꾼다고 해봤자 소용이 없잖아. 이미 다 털렸는데 어떡해.
심 때문에 5천만원 가계좌로 이체되고 그런
아니 이미 다 털렸는데 지금 와서 유심 바꿔봤자 뭐해. 아 이거는 진짜 너무 큰 문제 아니야?
털린 수준이네.
근데 왜 하필 SKT만 털린 거지?
동심에 바꾸려고 했는데 줄 이빠이라 바꿀 수도 없었어요.
왜 SKT만 털린 거예요 대체? 보안 문제라고?
신청이라도 신청 계약하려 했던 SKT 오늘부터 유심 무료 교체 들어갔다는데 핸드폰 전에 엘파번만큼이나 왜
아, 다 털리는데 이번에 걔네 차례였을 뿐이라고? 그러면 다른 회사들 다 털렸어 이미? 어! 연례 행사 이마. <laughs> 연례 행사라는 게 개웃기네. <laughs> 개인정보는 항상 다 털렸는데 유심은 처음 털려봄. 아하, 걔 레전드로 털린 거가 이번에.
리제야, 나 해킹당해서 이상한 채팅 쳐도 너무 놀라지 마.
와. 야, <laughs> 씨, 그거는 보험 치는 거잖아. 야, 너네 이상한 채팅 켜놓고 그거 통신사 때문에 해킹당한 거라고 하는 거는 아니 개 뻔뻔하네.
보유 100만 개 5월 말까지 500만 개라 2천만 명은 못 바꾼대.
에? 왜요? 그러면은 다른 회사로 그냥 변경하는 게 낫지 않아? 다른 회사로 아예 이동하는 게 낫지 않음? 위약금 내라고? 그거는 진짜 양심이 뒤졌는데? 아니 야, 위약금, 야, 계정 유심 털려놓고 위약금 내라고 하는 거 진짜 미친놈 아니야 그냥?
번호 이동도 너무 많아서 마비래.
<laughs> 양심 어디 갔냐? <laughs> 야, 아니 유심 다 털려서 사람 개인정보 털려놓고 그러면은 우리가 내는 그 계약금은 처음에 계약할 때 내는 그 돈은 그럼 뭐 어디다 팔아먹었는데.
편의점 몇 군데 돌아다니면서 든 생각인데 왜 회사가 사고 쳤는데 고객이 발품 팔아야 하는 거지.
그렇네?
크크크 지들이
그렇네? 아니 회사가 잘못한 건데 왜 고객들이 직접 발품 팔면서 유심 찾고 다녀야 되냐? 생각해보니까. 아니 계속 곱씹을수록 빡치는데? 아니 고객들이 왜 줄 서야 돼? 쿠팡이랑 계약해서 지금 1인 배송해줘도 모자랄 판에. 아 그러니까 듣다 보니까 열받는다. 내가 만약에 내 휴대폰 다 계정 털려가지고 그랬다? 근데 내가 직접 발품 팔고 있어야 된다? 생각할수록 혈압 오를 것 같은데?
익스트림 도계자 박아야 한다.
그러니까 익스트림 도계자라도 박았으면 사람들 재밌어서 그 대표 나와가지고 익스트림 도계자 박았으면은 아 미안한 건 아나 보네.
리을 이응.
<laughs>
안심해서 유심 셀프 교체로 갈아타는 방법도 있더라.
아 미안한 건 아나 보다. 그래 진짜 미안한가 보네.
기다림.
약간 이런 생각이라도 들 텐데.